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또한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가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모든 성도를 위한 기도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기도를 세 번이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이 세 번이나 그 예수님의 기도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까지 딱 세 번만 기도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세 번의 기도를 통하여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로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 모든 성도들을 위한 첫 번째 기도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무엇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모든 성도가 하나 되는 것이 우리가 어떠한 하나의 표어를 정하고 우리가 으쌰으쌰해서 한마음이 되자 라고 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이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되어서 어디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 안에, 그 삼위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삼위 하나님 안에 있지 않는다면 하나가 아니며 또한 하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인 우리가 그분 안에, 그 삼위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하신 것처럼 삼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우리도 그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또한 이것은 순종을 넘어서 우리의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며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삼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진정한 목적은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믿는 것에 있다라는 것이요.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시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믿고 있으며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있으며 또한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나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해야 하실 일은 다 완성하셨고 다 끝이 나셨으니 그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이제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성도가 되었으니 내가 이 예수님을 위하여서 무엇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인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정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한 일이십니다. 또한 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로 인하여서 하나가 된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버지께 나아간다라는 것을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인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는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믿었습니다. 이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삼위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져 가는 중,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으로 예수님의 역할이 끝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위하여서 무엇을 하겠다라고 기도하기 이전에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온전하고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이 기도 제목이 우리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그 영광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받은 그 영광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십칠 장의 큰 주제는 하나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 영광과 우리가 보고 있는 십칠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하나됨을 함께 살펴보아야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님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자세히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어서 나오는 십팔 절의 말씀도 함께 보아야 합니다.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없었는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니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독생하신 그 아들로 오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의 아들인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또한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지 알 수 있는 것은 또한 그와 함께 직접적으로 교제를 나누는 것은 그의 아들인 예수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신 일은 자신을 전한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 자신만이 알고 있는 그 아버지를 우리에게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느니라. 아멘. 또한 빌립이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그 말에 이렇게 예수님은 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께 받은 영광과 십칠 장에서 나오고 있는 이 하나됨을 이어서 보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영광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었지만 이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서 그와 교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또한 우리가 우리의 중보자로 되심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제를 하며 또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 영광을 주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가 무엇을 두고 기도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해달라고 또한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이제 조금씩 성령님께서 왜 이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기도를 기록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지금 우리의 기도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를 위한 예수님의 세 번째 기도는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온전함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는 그 목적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위로가 되고 감동이 됩니다. 또한 우리가 편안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는 이 말을 들으면 내가 지금 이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지금 내가 이 편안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구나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은 단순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더 깊이 있고 더 감격적이며 우리로 하여금 이 말씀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항복할 수밖에 없음을 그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성도를 위한 그 예수님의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하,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가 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를 누릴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요. 이십육 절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에 너희가 그 사랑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독생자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우리의 사랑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위하여서 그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우리의 사랑으로 바뀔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이하에서 아주 자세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또한 화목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에 계시고 또한 하나님을 알며 교제를 누리고 하나님과 화목한, 화목하게 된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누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그 아버지와 하나됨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하나됨을 우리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삼위 하나님의 그 하나됨 안에 우리를 들어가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닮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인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먼저 기도하고 남는 시간에 이것을 기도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기도 제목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구원을 받고 또한 거듭나고 난 이후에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만약에 나의 기도 제목이 단지 내가 원하는 것, 내 가족의 건강이나 내 사업의 성공이나 내 직장의 아주 큰 좋은 결과나 아니면 다른 어떠한 그 부가적인 것들, 내가 삶을 살아갈 때에 내 삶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들이 내 삶에 있어서 그것이 기도 제목이 우선이 된다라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서 기도하시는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하셨던 것이 정말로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에 제일 위에 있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삼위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이러한 기도로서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며 모든 것을 우리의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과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이 기도 제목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을 누리는 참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신 것이 다 이루어졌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으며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으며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그리스도 예수께서 먼저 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림을 통해 그 삼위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누리는 참된 성도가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늘 간절히 소망하고 또한 이것을 위하여서 늘 기도하는 참된 성도가 부름을 받은 성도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